제발 첫 번째 딱 넣어가지고 마음 편해라. 제발. 좆됐어. 아. 아.
사또야 욕받이를 할 거면 확실히 해라. 너처럼 일부러 똥 싸지 말고 누가는 삼십만 원씩 쳐먹이자.
잠깐만요. 합성만 좀 하고. 아, 근데 이거 좀 너무 안 나오는데? 어느 순간부터 형들 합성을 한번 하고 가야 되겠죠? 세 장 나왔구나. 그러면 여기서 합성해서 꽤 많이 나와야 되는데 힘들겠네. 아니다. 희귀 컬렉도 채웠구나. 그것까지 생각하면 모르겠다.
대장이 뽑기하는데 사또 왜 이리 시끄럽노?
이게 이제는 형님들 아시죠? 맨 앞에는 의미가 없습니다.
후량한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맨 앞에 있다고 해가지고 상관이 없어요. 뒤에도 무조건 나와요.
사또야 도움 그럼 형이 성대 도구미한다. 또 안 나갔네.
아유,
아우야 커
근데 결국 너야.
아유, 삼만 원 감사합니다, 형님.
는 저작권 걸리는 거야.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오십일 퍼센트 형님. 예, 결국은 저작권 걸리죠. 무조건 걸리지.
엠피 헬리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몇 개 나올라나?
해태군주 취사중 취익 취취취
오케이. 일단 한 장. 이게 앞뒤가 상관이 없어, 이제. 없는 거나 알아.
엠피 퍼스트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없는 건 알아, 그냥. 나는 솔직히 밑바탕이나 까는 게 좋다.
형들 가성비 방송하면 티키타카 없어져오 이해해줘요.
없는 건 알아. 그렇지, 한 장. 상관없어요, 이제. 뒤에서 나와도. 그거 업데이트 됐어. 두 장. 좋고, 나쁘지 않아.
형 방송 자주 하자.
아이, 감사합니다. 현수 형님 십일만 원으로 사또야 디코카라. <laughs>
김현수님 후원 십일만 원 감사합니다.
아, 실드가 나와버리네, 오랜만에.
사또야 디코다 시켜라.
아이고, 우리 현수 형님 사또 등장했습니다.
<laughs>
<laughs> 아이고, 이거는 제가 등장을 안 할 수가 없네요. 예? 야, 이거 뭐 죄송하지만은 잘, 예, 십이만 원 쏘세요.
세 장만 나왔으면 좋겠다.
죄송하지만은 제가 제 목소리 듣기 싫으면 족밥 아니니까. 예?
두 장이면 평타?
아니, 막말로다가 십일만 원이 후원이 실드가 나와버렸잖아요. 이건 맞잖아.
아이, 그건 맞지.
어? 그래, 이건 맞아.
또 실드가 나와버렸으니까.
아니, 그렇지, 실드가 나와버렸잖아.
근데 전에 영웅 일곱 개 편집 영상은 없던데.
아니, 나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왜 그러는 거야?
오케이! 둘, 넷, 여섯 장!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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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서영진님 후원 이십만 원 감사합니다. 여물어.
와!
여섯 장!
와, 대박이다, 형, 진짜.
와, 여섯 장 좋다. 저는 그냥 안 보고 그냥 교체 없습니다. 그냥 무작정 확정이에요. 예? 첫 번째 거 보고.
여섯 장 미쳤습니다.
안좀 자자 똘끼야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뭐 나쁘지 않아 지금.
사또씨 우리 오랜만에 성태 봐서 기분 좋아요. 키읔. 우리 성태랑 마이크만 안 겹치게 해주세요. 그리고 복도만 안 오면 사또씨도 좋아요. 키읔.
좋았어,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또 소화방 형님들이 또 대인배셔라 가지고 금방 용서한다. 오케이. 나 없는 거 많이 나온 것 같은데 형들. 자, 잠깐만. 몇 장이었냐? 삼십칠만 다이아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나쁘지 않네. 열네 장 나쁘지 않아. 맞죠? 삼십칠만으로 이십만 다이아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괜찮다. 진짜 괜찮다. 진짜 괜찮아. 아, 이거 진짜 괜찮아. 와, 여섯 장이 거기서 나와가지고 살려주네.
소아는 진짜 연예인이고 사또는 신문에 한 번 나왔잖아.
그렇죠. 연애면에 안 나오고 사회면에 나온 게, 예, 그 차이가 있긴 하죠.
전효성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일단은 이쁘긴 이뻐.
사또가 여자였으면 물소들 눈까지 빨아먹었다 키우키우.
<laughs> 어, 이쁘긴 이뻐. 그죠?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지. 일단은 천소아랑 끝까지 갈게요. 딱 말할게. 어? 소아랑 끝까지 간다. 지금 천소아 딱 마야 채팅 한번 쳐봐. 천소아 솔직히 기분 좋잖아. 누나라고 해줘?
하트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야, 딱 말할게. 말해봐. 어?
배려 같은 소리 하지 마라. 니 자존심 문제지.
자세 안 나오게 누나라고 해줘 말아.
어우, 다행이다.
어?
두 장. 두 장, 제발! 일단 오십칠만의 확인을 보고, 이런 씨벌 조졌다, 이번 거. 이거 전설 가야 되겠는데, 이번에.
야, 형. 욕은 내가 다 먹고 후원은 잘 터지는데 왜 형은 그냥 구독자가 쫙쫙 올라가냐? 야, 나는 구독자가 안 올라가는데 내가 욕먹는, 욕먹으면 그 방은 잘
자,
에스더블유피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올라가더라. 이상하게.
사또 인터뷰하는 천소아 인기 같다 라고 함.
자, 형님들 지금 중복으로, 형님들, 지금 중복으로 봐봐. 그러면 구백 원만 한 번씩 돌려볼까? 메디나는 확정.
서영진님 후원 만원 감사합니다.
메디나 확정.
누나라고 부르면 내일 후원 삼십.
엘리아스 확정.
형, 잠깐만.
왜?
일단 삼십만 원은 장난이 아니기 때문에 소아 누나. <laughs> 아, 일단 깔끔하게 좀 자존심 상하긴 하는데 삼십만 원이 장난이 아니라, 아니니까 소아 누나라고 부를게요.
사또야 바로 누나라고 하자 짜세 찾지 마라.
영진이 형님. <laughs> 그건 맞잖아요.
야, 존나 올라간다. 이거 깔아야 되겠다. 존나 올라간다. 카스파 있었지? 이게 교체해도 나는 딱 한 장이 목표야. 없는 거 한 장만 나왔으면 좋겠어요. 교체로. 구백 원짜리 돌려.
하나도 안 나오는구만.
그러니까 한 장만 나오면 되니까. 루나 있어요. 아까 확정했어요. 루나.
쿠망 나왔잖아. 이것만 나와도 어디야.
어, 쿠막은 개이득이죠.
부채도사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타올라라 나의 코스모여 전설각.
제발 첫 번째 딱 넣어가지고 마음 편해라. 제발. 좆됐어. 아. 제발. 리오넬 헌터 제발. 어, 설마 맞지? 리오넬 헌터!
오! 쩔어! 오!
와, nice! Nice!
나이스!
Nice! 야, 뭐야?
야!
야, 미쳤다. 왜 이렇게 잘 떠? 와, 미쳤다. 메시가 떴네?
와!
야!
호날두 씨!
한 마리 더 뜨면은 진짜 대박인데.
스크라이드. 가능성 있다! 가능성 있다! 스크라이드냐? 씨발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기다려봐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마일리지는 어차피 전설 무기니까 무기할 필요가 없잖아, 나는.
맞지, 맞지. 일도 필요 없어.
리오넬 헌터 돌려야지. 두 마리 뽑을 거 아니면. 그러니까 마일리지로 해보고 하나 더 해봐요.
와, 마일리지 이백이십만 있으시네.
왠지 뜰 것 같아, 진짜.
아유, 저 씨발년은 맨날 나와! 아닌데? 뭐야? 아유, 꼴보기 싫은 새끼 나왔네. 어? 없는 앤데? 스타리스 뭐야? 있었나? 아, 있었어. 어, 없네?
진짜 잘했어. 대박이네. 형! 그러면 총 얼마로 뽑은 거지, 전설을? 컬렉까지 채우고? 오십만?
오십칠만.
와, 진짜 잘 싸게 잘 뛴 거야.
잠깐만, 얘 모두 뭐 올라갈라나? 한번 일단 보자. 무기 데미지 증폭 오 퍼센트, 어질 삼, 치명타 이 퍼센트, 치명타 시 추가 데미지 삼.
와.
완전 개꿀이었네.
깔끔하다, 깔끔해.
대박이네. 진짜 완전 좋은 블랙이네.
깔끔하다. 야, 캐릭터 존나 세진 거 인정, 형님들? 나는 솔직히 한손검이 목표야. 레지나. 일단 한두 번은 돌려보려 그러는데 어때요? 형님들 생각은? 이거 레지나가 나와야 되거든. 교체 구천구백 전설이니까 할만하다. 갑니다. 그냥 딱 한손검 꽂히면 게임 끝나는 거야. 레지나 게임 끝내! 꽂혀! 한손검! 씨벌년! 잠깐만, 좆됐다. 솔리나 씨벌년. 한 번만 더 돌릴까? 아, 웃지 마라, 진짜.
아이,
캐캐 두 개 이상 쓰지 마라. 잠깐만.
돌려야지.
돌려야 되겠지? 이건 아니지?
아이, 돌려야지, 이건. 이건 아니야.
그렇지? 형님들 오 분은 아니야. 지팡이도 아니고. 솔직히 스크라이드 쪽이나 그러면 모를까. 한손검 제발. 그렇지!
꽂혔어?
나야! 레지나! 이건 확정? 누가 봐도 확정? 확정?
와, 개쌉지렸다. 축하드립니다, 형님. 와, 존나 싸게도 뒤졌네.
야, 잘 됐다.
와,
레지나 떴습니다, 형님들.
야, 이거 서버 일 등 캐릭 됐네.
뒤졌습니다.
미쳤다. 다 뒤졌다, 이건.
서버 일 등 캐릭 됐네.
아, 감사드립니다, 형님들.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 은호한테도 좀 면이 서고, 예? 도와주러 왔는데 짜세 나오고, 은호랑 같이 있는 혈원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